옆면으로 치고 나갈 때, 이럴 때는 이거를 90도 탁 틀어버리면 똑같이 잡고도 옆면을 칠 수가 있습니다. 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풀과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시골살이를 하면서 열심히 풀과의 전쟁을 하고 계신 우리 시골살이 하시는 복마니님들, 오늘 충전 예초기 이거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나리온 충전 예초기입니다. 국내 기업으로 1년간 무상 AS를 해주는 탄탄한 회사예요. 제가 지금까지 충전 예초기 리뷰를 참 많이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나리온 예초기를 받고 놀란 거는 이 대표님의 인사말, 그 다음에 품질 보증서, 저는 이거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믿음이 확 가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예초기만 사면 무릎 보호대 사야지요, 안전 헬멧 사야지요, 살 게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다 들어있어요. 아주 좋죠? 그냥 필요한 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도날도 2개 들었고요, 와이어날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상당히 장점이죠. 토시, 무릎 보호대, 장갑, 안전모 이런 거는 뭐 그냥 다 있는 거죠. 자, 완벽하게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 장갑도 정말 저가품이 아니라 품질이 아주 좋은 장갑입니다. 와, 나리온 믿음이 갑니다. 나리온 충전 예초기의 특징은 이렇게 반으로 접힌다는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상당히 이거 획기적이지 않습니까? 마음에 듭니다. 자, 배터리 용량 봅시다. 배터리 용량 얼마나 있나요? 아우, 빵빵해. 제가 키가 2m 조금 안 되잖아요. 이걸 길이 조절이 됩니다. 뺐다 놓다가 돼요. 15cm 정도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합니다. 그 다음에 방향 조절도 됩니다. 이렇게 꺾었다가 필 수 있는. 왜냐면 경사진 면에서 이쪽을 이런 사면을 할 때는 몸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없이 이거를 돌려버리면 그냥 나는 같은 자세에서 옆에를 칠 수가 있는 거죠. 사면 작업할 때 상당히 좋겠는데요. 이따가 일부러라도 저기 경사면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트리거 부분도 작업을 하다가 보면 갑자기 탁 놓거나 아니면 어디에 꾹 눌려 갖고 작동이 돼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요것도 안전장치가 있어서 싹 밀어서 당기면 작동이 되고 놓으면 딱 잠김이 됩니다. 상당히 배려심이 좋아요. 와, 정말 조용한데요? 이야. 자, 가봅시다. 와, 힘 최고, 힘 최고. 어느 정도 목질화 되어 가는 이런 두꺼운 풀들도 다 잘렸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두꺼운데요. 그냥 나가네, 그냥 나가. 칡넝쿨이 엉켜서 과부하가 났을 때 탁 멈춰줍니다. 괜찮죠? 우와, 이도날이 상당히 두꺼운데요? 나리온 이도날 두께가 가늠이 됩니까? 상당히 두껍습니다. 일반 그냥 엔진 예초기에 쓰는 이도날하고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보통 충전 예초기에 이도날을 쓴다 그러면 날이 아주 얇아요. 왜냐하면 힘이 딸리니까. 근데 확실히 이 나리온 42V 충전 예초기는 힘이 넘치니까 날도 그냥 엔진 예초기 날하고 같습니다. 상당히 두껍습니다. 좋아요. 자, 이런 사면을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갈 때는 그냥 하면 되는데, 옆면으로 치고 나갈 때, 이럴 때는 이거를 90도 탁 틀어버리면 똑같이 잡고도 옆면을 칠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나리온 42V 충전 예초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썼던 충전 예초기보다 힘이 최고로 좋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이 딱 맞아서 많이 힘들지가 않아요. 보통 힘으로 버티면서 예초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길이를 조금 딱 빼니까 저하고는 딱 맞습니다. 그래서 팔에 힘을 잔뜩 줘서 풀을 베지 않아도 된다라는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 줄날과 이도날을 함께 쓸 수 있다는 거, 이것 또한 상당한 장점이죠.
품질 보증서가 있어서 1년 동안 품질을 보증을 한다. 또 국내 기업이라 AS도 바로바로 받을 수 있다. 이런 거는 정말 좋은 장점입니다. 많은 예초기들이 AS가 안 되거나 아니면 뭐 쓰다가 고장이 나면 수리 불가 뭐 이런 데가 많아요. 충분히 나리온 예초기는 AS도 잘 되고 품질 또한 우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매 링크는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니TV가 적극 추천하는 충전 예초기 나리온 제품입니다. 이번에 예초기를 리뷰하면서 전동가위 3개를 협찬받았습니다. 아시죠? 시골살이에서 이 전동가위는 정말 요긴하게 쓰입니다. 정원을 꾸밀 때, 과실수 전지 작업할 때 정말 요긴하게 쓰이는데요. 제가 이거는 이번 6월 28일 마니TV 정모의 경품 협찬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6월 28일 마니TV 정모 행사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니TV 멤버십이 벌써 100명이 넘어갔어요. 제가 뭐라고 미천한 저에게 응원해준다, 지원해준다 이러면서 멤버십 회원을 가입해주신 우리 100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회원들에게는 따로 또 어떤 혜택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28일 마니TV 제7회 정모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해서 전동가위 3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전동 분무기, 동력 분무기, 뭐 TV 많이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가입해 주시는 분들, 990원 멤버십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벌써 100분이 넘어갔는데요. 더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리온 충전 예초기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